아, 제가 뒤에서 찍으라고요, 사진? 예, 리더 형님만 지금 음악 들으려고 끊으신 건가?
아이, 같이 맞췄는데 왜 끊어? <laughs> 됐다.
누르면 끊겨요.
비디오 찍고 있다고?
제가 지금 맨 뒤에서 찍고 있긴 해요, 지금.
그래서 나 일부러 앞으로 갔다고 왔어.
대신이가 맨 뒤에서 비디오 찍는다고?
예.
잘 찍어.
아, <laughs> 잘 찍을 게 없으면. <laughs> 그냥 이게 <laughs> 제가 쳐다보는 데만. <laughs> 네, 옆에 예쁜 아가씨만 안 지나가면 돼요.
아, 여기 경치 좋다.
아, 진짜 끝내.
여기가 하선암일 거야, 하선암.
써있네.
아까 있던 데가 그 좀 밑에가 중선암.
아,
여기가 하선암.
상산함 뭐 이런 식으로 있구나.
하선암, 중선암, 상선암 이렇게 됐어.
<clears throat> 쳤어요.
오봉이 형님 혹시 6단으로 놓고 달리고 있는 건 아니죠?
자, 일부러 지금, 기아 지금 4단인데, 일부러 4단 놓고 한번 해보는 거야.
<laughs>
엉덩이 뚝 뛰는 거다, 지금.
코너. 조심해.
오, 씨, 뒷바퀴 밀렸어.
헤어핀.
뒤에서 보셨어요? 저 뒷바퀴 밀린 거? <laughs>
코너에서 그래서 저단을 미리 사전에 꽂아야 되는 거야. RPM이 높게 유지하면서라도 저단을 꽂고 땡겨서 돌아야 돼. 고단 꽂고 브레이크 하면서 돌면 안 되는 거야. 저단으로 돌아야 돼, 저단으로.
저 3단으로 돌고 있습니다.
3단, 2단 써야 돼, 막. 엔진 브레이크 먼저 써야 돼, 엔진 브레이크. 이 앞에 코너 조심하고 속도 줄여. 아, 비디오 배터리 아껴왔다. 이렇게 코너 탈 때 찍어야지. 에이.
저 찍고 있어요, 지금.
지금?
네. 근데 잘,
여기 이 앞에 다리 조심해. 여기서 사고 많이 나는데. 확 꺾어줘. 조심해.
네. 아, 누나, 비디오 찍고 있다고?
저요?
어.
네, 찍고 있어요, 지금.
다리 좀 바꾸자.
아, 예.
아, 여기
프로 진짜 재밌다.
방심하지 마.
네. 아, 시원해.
자, 피터.
아이고,
아, 여기는 진짜 길이 너무 좋다.
어우, 나 스텝 또 긁었어. 어씨, 뭐하나?
방심하지 마.
네.
이런 데서 스텝 긁을 수 있어.
모래 아니구나. 모래 쳐.
아, 이거 반대편 길도 재밌겠다.
근데 너무 이런 거는 재미없어.
우회전.
여기에서요?
여기서 우회전이요. 조심해, 회전.
와.
여기도 재밌어, 배틀제.
배티지, 여기는 나 와본 것 같은데.
짧아. 여기 안 와봤을걸?
아니, 예전에 한번 와봤을 거예요. 그 형님 따라서.
근데 짧아요.
아, 저런 인도로 딱 들어가야 하는데.
자, 여기서 잠깐 정차.
배틀 이제. 여기다가 텐트 치고 자도 되겠다.
여기다가요?
화장실도 있네. 딱이네.
여기 차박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더라고.
예, 그러니까. 여기 딱 보니까 그거네.
근데 뭐 경치가 뭐 볼 게 없고 그러지 않아요?
일단은 잠을 잘 때는 화장실하고 비 안 맞는 데 있으면 짱이야. 화장실 있고 저 정자에다가 텐트 치면 딱이네.
아우, 다리 지났어.